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꿈의 박정원.
조아라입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저의 on의 영상과
저의 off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보러 가실까요?
Go go!
네, 저는 지금 썸네일을 만들고 있고요. 옆에 조아라 친구는 영상 계획을 짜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썸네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썸네일 다 만들고 영상 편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해볼까요? 네.
지금은 따로 할 일이 없어서 이제 취미 생활을 조금 해볼까 하는데요. 어제는 여기까지 했는데 <laughs> 뭔가 시간이 잘 가고 뭔가를 집중할 수 있는 게 있어서 꽤 재밌. 숭숭숭하고 약간 못나 보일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laughs> 방금 나무 하나를 완성했습니다. 이런 나무도 있고 저런 나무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 <laughs> 다음 off 생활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제 두 번째 취미생활? 취미생활까지는 아니고 요즘 자주 하는 일? 요즘에 저는 이 책을 되게 자주 읽는데요. 지금은 한 반 정도? 반 정도 읽었고, 제가 원래 책과 별로 안 친한 사람이 아닌데 <laughs> 이 책은 되게 재밌더라고요. 뭔가 책 내용을 읽으면서 이런 줄거리가 상상이 되면서 진짜 실제로 있는 일인 것 같고, 되게 보면서 웃기도 하고 마음이 따뜻해지기도 하고 막 설레기도 하면서 읽고 있는 책입니다. 여러분들도 시간이 한번 되시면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재밌게 보셨나요? 네! <laughs>
그럼 구독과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좋아요. 안녕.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